동작 느려, 동작 느려. 너 때문에 팀원들 고생시키고 있어. 판으로 접히고 싶어? 싫으면은 여기 좀 치고 퇴소해. 사 번은 개인주의야. 김청년 공포 라디오 시청자가 들려주는 공포 라디오. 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그럼 시청자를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렛츠고. 시드물론 역시 시청자죠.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김청년 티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Thank you. 박수를 요렇게 요래 요래 come on. 아싸 신난다 재미난다 도마씨 남자답게 아, 박력있게 one two 김청년 welcome to 김청년. 이상 김청년 티비 시청자분들에게 보여드리는 퍼포먼스 환영송이었습니다. 예, 환영합니다. 어서오세요. 네, 앞에 있는 유튜버의 김청년의 안내를 받아 시청자의 구독, 좋아요에 눌러줍니다. 눈 봅니다. 소리 듣습니다. 머리 돌아갑니다. 남녀노소 모두 시청합니다. 눈, 소리, 머리, 친구 다, 다 시청합니다. 시청하고 힐링하는 여기는 김청년, 김청년 오른쪽으로 좋아.
판다 가족이 판다월드 있어. 라바오 아이바오 푸바오 이후이 바오는 참꾸러기 아이바오는 먹방로 푸바오는 중국 떠났어. 판다 판다 판다랜드. 따따따따랄라 멋진 인생 멋진 인생 따따따따랄라 멋진 인생 멋진 인생 멋나게 사는 거지.
이 씨발 개새끼들아, 다 죽여버릴 거야. 씹새끼 족같은 새끼들아.
아, 왜, 아, 야, 나한테 피해주는 거야.